이것도 따로 어떤 거야? 어떤 거야?
아, 뜨거워?
네. 어떤 거야?
아빠가 프랭크 데려올게. 조금만 참아. 어?
푸,
어?
어?
아니야, 강준이 축하합니다 해야지.
푸, 그거 엄마, 푸.
강준이. 오! <laughs> 구백 일 축하합니다.
와! 얘 빼야지. 이것도 빼야지. 초 빼야지.
촛배 맞아.
<laughs> 그거 왜 빨아먹는?
아니, 그 누가 알려준 거야?
아!
아!
이건 먹는 거 아니야?
야무지게도 다 먹네.